역사적인 사회인 야구인데 영하 십이 도에 야구를 하러 갔어요. 그 와중에 누가 형님들 야구하신다고 커피를 사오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사온.
대단하다. 왜 그러셨을까?
모르죠. 그냥 너무.
욕먹어라 이런 건가?
근데 나, 저는 원래 겨울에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네요.
어, 저는 사계절 내내 따뜻한 음료. 네.
자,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티엠아이 투. 자, 이제 십이월의 네 번째 주 첫 번째 키워드가 청정 암모니아입니다. 암모니아 하면 일반적으로 악취를 생각을 하잖아요.
네네.
암모니아가 이 고약한 냄새가 나는 약염기성을 띠는 질소와 수소의 화합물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필요한 건 뭐다? 수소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수소를 따로 옮길 수가 없어요. 그럼 이걸 옮기려면 질소와 합쳐게 해서 결합된 화합물로 이동시킨 운반체로서의 성격이 바로 이 암모니아가 해주는 거지. 어, 근데 청정 암모니아는 냄새 안 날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이름이 청정이니까. 근데 냄새 나요, 암모니아는.
나 옛날에 중학교 때 외할머니 집에 갔는데 그때 다 푸세식이었잖아요. 똥을 가득 차서 치우기 전에 그 나는 냄새가 있어요. 그게 바로 암모니아.
맞아요.
자, 어, 왜요? 네 뱃속에 있어 그거. 자, 롯데정밀화학이 이천삼십 년까지 백이십만 톤 규모의 청정 수소를 생산하고요. 유통 또 활용한다는 계획으로 해외에 청정 암모니아 도입을 적극 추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자, 롯데정밀화학의 이러한 계획에 따라 지난 십이월 십삼일이었죠. 세계 최초로 상업 생산된 청정 암모니아가 울산항으로 입항을 한 겁니다.
암모니아를 싣고 온 거예요? 배를 타고?
그렇죠.
너무 신기하다.
네.
저는 이제 암모니아 하면 어쨌든 공기잖아요.
기체인데 예전에 배우잖아요. 기체를 압축하면 액체가 되잖아요. 아, 나는 문과인데 어떻게 나가 내가 더 잘 알지.
오십이라서 그래요.
우선 이날 그 사빅 애그리 뉴트리언트와 아람코가 생산한 이만 오천 톤이 입항했고요.
어, 네.
나머지 이만 오천 톤은 마덴이 생산한 물량으로 연내에 입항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자, 특히 이제 그동안 청정수소 또 암모니아 공급 협약은 많이 있었어요. 근데 실제로 이게 생산된 청정 암모니아가 공급된 사례는 국제적으로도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우리 울산이 세계적 청정 에너지의 전환에 앞장서고요. 그리고 청정수도 또 암모니아 공급망 구축에 새로운 장이 마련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음, 또 청정도시 울산, 수소도시 울산으로 거듭납시다.
네. 자, 울산으로 많이 오십시오. 젊은 분들. 진짜 기회가 많습니다.
울산으로 아싸 아싸.
다음 코너 넘어가겠습니다.
자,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티엠아이 투 십이월 네 번째 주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무빙 라이트 쇼.
Moving light show 하니까 라이트가 움직이고 뭐 이런 것 같은데.
울산교 혹시 걸어보셨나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성남동과 남구청 가는 길 쪽을 잇는 울산에 또 하나의 볼거리가 더 생겼습니다.
맞아, 맞아.
십이월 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이곳 울산교에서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무빙 라이트 쇼를 시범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불빛이 막 반짝반짝거리는 거예요.
아, 이 다리에서.
야경 경관이 좋거든요.
여기 막 그것도 많이 해. 버스킹도 많이 하고.
어, 맞아. 또 하고.
예전에 장범준 가수 거기서 했었어요. 울산교.
무너지는 거 아니야? 장범준 팬들이 오면?
아니 근데 그때 장범준이 여기서 이걸 하겠습니다가 아니고 울산 여행 왔다가 지나가다 했는데 한 삼십 명 모여있더라고요.
응. 네.
난 지나가다 봤거든.
어어어어. 잖아요, 사실.
거기서 누가 장범준이 노래하고 있어.
어, 울산교회 사사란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쇼가 짧게 일 분, 이 분으로 끝나는 쇼가 아니라요. 일곱 시부터 삼십 분마다 십 분씩 한대요. 그것도 하루에 네 번 정도 시범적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자, 그럼 일곱 시 하고, 일곱 시, 아, 십 분 하고, 이제 또 또 하고.
일곱 시 반에 또 하고 십 분. 그다음에 여덟 시, 여덟 시 십 분 또 하고, 여덟 시 반에 또 하고. 이 무빙 라이트 쇼는 울산교 도시빛 예술 특화 사업의 일환으로 마련이 됐다고 하는데요. 울산시는 지난 유월부터 울산교 상부와 하부에 이동 무빙 라이트 서른여섯 개, up light 서른여섯 개 등의 설치 작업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름부터 시작을 한 거야.
쭉 이어졌으면 좋겠는데요? 예.
그러니까요. 지난번에 왜 우리 십리대밭교 거기도 이제 약간 라이트, 이제 빛의 도시처럼 그 시장님이 약간 추진하고 있다 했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랑 뭔가 연계되어 있는 느낌이 드네요.
아, 근데 여기도 멋있을 것 같고, 그 아까 대숲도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음. 불꽃 축제야.
근데 뭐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것보다 이렇게 자주 가서 볼 수 있는 이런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않겠어요?
요즘 나는 큰 데는 가기 싫다.
음, 맞아.
얼마 전에 공연을 하는데 진짜 좁은 장소에 한 요 정도 반도 안 되는 장소에 사람들 서른 몇 명 앉혀놓고 공연을 했는데 처음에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
오, 소극자야, 소극자.
내가 노래 부르면 침이 여기 다 맞을 것 같은 사람.
어.
너무 부담스러운데 너무 재밌었어요.
어.
방안이 열기가 와, 거기 누가 한 명 코로나 환자 있었으면 다 걸렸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시범 운영을 하고 있는데 주변 상가와 또 시민들에게 이야기를 들어야겠죠.
그렇죠.
운영을 평가하고 의견을 수렴해서 보완 작업을 거쳐서 내년 삼월부터 본격적으로 또 이 사업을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아직 못 보신 분이 계신다면 크리스마스 날까지 한다고 하거든요.
그렇지. 어, 맞네요.
꼭 한번 멋진 쇼를, 무빙 라이트 쇼 실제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년 여름에 사람들이 거기 운동 많이 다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보면서 좀 쉬고 멋있는 라이트도 한번 보고. 자, 쓰디와 읽어주는 뉴스를 국민이 받을 수 있는 정부 혜택을 한 번에 확인하고 신청까지 할 수 있는 맞춤형 서비스인 보조금 이십사 삼 단계 서비스가 십오일부터 전국에서 일제히 시행됩니다.
아름내가
어, 보조금 이십사는 정부 포털인 정부 이십사에서 중앙부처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교육청 등이 제공하는 수혜 서비스를 한 번에 확인하고 신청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죠.
태화강 국가정원 열두 곳의 사진과 연간 국가정원에서 이루어지는 관리 내용을 담은 이천이십삼 년 태화강 국가정원 달력을 제작했습니다. 달력은 울산시, 시의회, 다섯 개 구군과 정원 관리에 참여하는 시민단체, 산림청 등에 전달하고요. 국가정원 에스엔에스 홍보 행사 등을 통해서 시민들에게 배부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 십이월 십오일 이천이십이 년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총회가 열렸습니다. 자, 이번 총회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성과를 돌아보고 의견 공유와 그리고 주민참여예산제 활성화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서 마련됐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울산형 주민참여예산제는 그러니까 시민소통의 가치를 담은 참여 예산 운영을 목표로 주민 참여 예산제 참여 기반 강화, 그리고 주민 제안 사업 공모 활성화와 예산 편성 전반에 주민 참여 유도 등을 중점 추진했습니다.
예산 조기 소진으로 중단된 울산페이 발행이 십이월 십오일부터 재개됐습니다. 이번 발행은 울산시가 추경 예산으로 십구억 사천오백만 원을 확보함에 따라 올해 예산 소진 시까지 선착순으로 시행되는데요. 다만 할인율을 기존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하향 조정해 중단 기간 동안 누적된 수요에 대응하고 많은 시민이 할인 발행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이번 주 녹화했고 다음 주 녹화하면 이제 끝인가요?
어, 한 번 남았어요. 어, 그 제안을 드립니다.
마지막 한번. 뭔데요?
첫 방송 때 입었던 옷을 입고 해보면 어떨까?
그 옷이 없다니까 나 지금.
아,
버렸다고 했잖아. 너무 헤어져.
아 너무 아쉽다. 하나 사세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사주를 봤는데 대운이 들어와 있대요. 어, 대운이 언제까지인가요? 그러니까 앞으로 쭉입니다. 이렇게 <laughs> 해주셔가지고 철학관에서 진짜 잘 보는 데라고 해서 갔거든요.
복 누가 어떤 어떤 복 철학관에서 장사 잘하네.
The Rising City, 울산.